여름 캠핑 갈 때 꼭 챙겨야 할 타프 아직도 못 고르셨다고요? 딱 세 가지만 소개할게요. 가볍고 튼튼하고 시원한 애들로요. 첫 번째 제품은 빛이나 터널 타프입니다. 햇빛 아래에서도 시원한 그늘을 주는 UV 코팅. 넉넉한 사이즈의 알루미늄 폴로 안정감까지 챙겼어요. 설치도 어렵지 않아서 캠핑 초보자에게도 딱. 이거 하나면 진짜 타프 치는 맛 납니다. 두 번째 제품은 모비가든 블랙 코팅 타프입니다. 폴 없는 초간단 세섭. 차박러들한테 인기 많죠. 옥스포드 원단에 방수 코팅까지 되어 있어 비와 습기에도 끄떡없고요. 가볍고 튼튼해서 등산이나 백패킹에도 강력 추천. 여름밤 바닥에 깔아도 시원합니다. 세 번째 제품은 네이처하이크의 타프입니다. 정사각형 디자인이라 어디든 어울려요. 텐트에도 차량에도 나무 사이에도 오케이. 내열 방수 다 되는 똑똑한 재질이고요. 무엇보다 가성비 미쳤습니다. 이 가격에 이 성능이면 무조건이죠. 좋은 타프 하나면 여름 캠핑이 달라집니다. 지금 저장하고 친구랑 공유도 잊지 마세요.